네, 안녕하세요. 에이, 이띠입니다. 네, 저기요.
아, 빨리, 빨리 레디, 빨리 레디, 빨리 레디.
아, 저, 저 사람이 진짜 되게 성질 되게 급하시네.
누가 성질 급하게 만들었는데.
그러네요.
급작스럽게 막 유튜브를 막.
네, 제가 이제 아까 이제 수다방에서 이제 뭐 조용히 좀 하세요.
어!
모두의마블 한다 했으니까는 어
꼴찌야. 야, 꼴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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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 윈도우.
잠깐만요.
어, 재밌다.
아, 너무 위험.
우덩이 좀 아봉 좀 시키고 싶은데 여기는 아봉 일이 없지.
<laughs>
하...
저 뭐야 저 돼지는.
이 방이 원래 어디서 삐비빅 소리나 나는.
몰라요?
나 벌써 한 바퀴 실패.
아싸. 아싸. 아싸.
아, 누가 요새 첫 바퀴에 택 받음?
에...
<laughs> 바보. 좋습니다. 이제 모두의마블은 아 잠깐만, 나 몇 분 찍고 있는지 확인을 안 했다.
아이, 적당히 하세요, 그냥. 아, 전 이걸 원치 않음.
따단. 원치 안다고 나가세요 그러면.
중요한 게 찬스까지만 걸리는데 좋은 게 하나도 안 뜬다는 전설의 사실.
뜨뜨뜨뜨뜨.
왜 해군력 게이지는 후렉이야?
그러니까요. 님처럼 왜 쓰레기.
어?
보이즈 찬스밖에 없어.
아, 왜 자꾸 엄수를 사고 싶다고!
<laughs>
아싸, 국세청. <laughs> 국세청 간다. 안녕. 빠이빠이.
어차피 이천 백이십 원, 이십 원인데.
아, 아. 땅 좀 사세요. 아, 거지네. 아.
다고!
아, 첫 판부터 실패.
찬, 찬스 카드 가는 것도 이거
난 하고 싶은.
이 영상은 지금 우떡님을 갈구는 영상입니다.
네.
땅 안 가는 것도 능력이다.
<laughs>
아싸, 감사. 빨리 사세요. 빨리, 빨리, 빨리. 돈 필요함.
<laughs>
아,
왜 더 살아야 돈 안 사요?
하와이.
이거 한다. 하와이야, 왜 근데 하필?
딴, 딴, 딴. 근데 지금 영상이 되게 혼잡할 것 같음.
어, 뉴욕.
네 명의 목소리와 나의 목소리가 거의 내 건데.
하지 마요, 그냥.
I am Seoul.
아싸.
아싸.
빨리 사셈, 빨리 사셈. 님 부자이, 부자이시음 빨리 사셈.
와, 와, 근접무기 다 갖고 갔어요.
고맙음. 제가 일 등임.
어.
예. 맞다, 스킨 깔렸는데.
근접무기가 총알이 없을 때 좋은.
호감.
이 마냥 이미나.
와우, 두바이.
따다단단딴.
나보고 지금 이 후레쉬로,
자, 흘림.
딴.
이 후레쉬로 때리라는
<laughs> 나는 후레쉬맨이다. <laughs> 빨리 사셈.
후레쉬맨이야. 저리가 후레쉬야.
깠어.
난 후레쉬야. 후레쉬를 비춰주지.
후레쉬맨이다. 안녕 후레쉬맨.
불에
빨리 근접, 근접 유닛들 빨리 때려요.
실패. 실패.
아니, 아니 때리라니까.
나이스.
저 오떡 죽인다 진짜.
윈도우.
때리라니까 좀비를 만들었어.
좀비를 만들어. 딴딴딴.
오, 찬스 카드.
총이 없는데.
똥.
뭐해?
요, 뭐해?
동국이 뭐 님 저한테 얘 영상을 찍으니까 저한테 기부하시죠.
총이 없는데.
어, 어느 게 더 비쌀까?
어. 공격.
이게 더 비싸네.
근접. 근접 무기.
예, 예, 예.
아, 내 맨. 아, 스탈!
으요.
빨리 사셈. <laughs> 못 사네? <laughs> 아무것도 못 사네?
나이스. 육만.
육만 원밖에 안 들음.
<laughs>
불안.
아무것도 못 사네?
지금, 아, 이-
<laughs> 놀리기.
아, 맨날 도박질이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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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도박맨.
아, 꽝, 꽝.
성공! 성공!
헐. 저런, 저런, 저런 오덕님한테 저거 백육십만 원을 준다고?
도박, 도박맨. <laughs>
아, 도박의 이유가 있음, 저는.
아, 올림픽이다.
오, 올림픽, 오, 올림픽, 뉴욕.
그래서 뭐함? 아, 누가 요새 뉴욕 올림픽 개최함.
뉴욕이 그러죠.
삼.
아, 깜짝이야, 놀랐어.
요올.
로마 아일랜드다.
딴딴딴.
이제 님만큼 돈 많은데, 아, 내가 왜 저기로 업그레이드 시킨 거지?
아싸. 따란.
경포대.
딴딴딴. 딴딴딴. 딱 피하네.
아, 건물이 없어. 돈은 많은데.
아, 거지다. 나보다 적으면서 돈 많대.
어, 파리.
아싸, 감사. <laughs> 빨리 사셈, 빨리 사셈.
파리 나가고, 이 파리.
빨리 사셈.
파리.
왜 안 삼? <laughs> 원래 사지 말라고 하는데 나는 사라고 하고 있어.
왜 내 안
신기해, 나는 사라고 해. 어, 런던이다.
아씨.
아싸. 얼마니?
오사카를 거야.
걸려라, 제발.
구십이만 원이네. 어, 감사.
아, 망했다.
못 사네요.
아이, 진짜 망했다. 지금 컬러, 아니, 지금 라인 독점하게 생겼잖음.
예.
아, 이제 드디어 여기 다시 먹는다.
오, 해군대네.
오이씨, 내 땅만 안 걸려, 신기하게.
해군대. 아싸, 더블.
좋은 데 상에 거기네.
파산해야지.
와, 진짜 미치겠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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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아, 돌겠다. 아무것도 안 걸려. 사기 카드야, 저거. 레벨 일인데, 레벨 일인데
미치겠다, 지금.
아싸.
어떻게 저따구로.
점의 기미가 잘 안 보여. 파란색밖에. 아, 두 바퀴 더 절아.
아, 도박하지 마셈.
나처럼 다가 절아.
도박하면 님 인생 망함.
실패.
나침이 매우 높은데. 구체적 얼마나 좋아하시길래.
아싸, 구세주. <laughs> 얼마나 됨? 아, 십칠만 원밖에 안 됨? 아, 더 내야죠. <laughs> 한 백만 원 정도 내야죠. <laughs> 아, 육만 원밖에 안 된다.
이 아테나 들려야죠. 아테나 들려가셔야죠.
딴, 딴, 딴. 어? 아싸. 님, 인수할게요.
아, 망했다. 저 인수하면 못돼. 와, 나이스.
랜드마크 걸!
저런 인수를 랜드마크가 <laughs> 저런 게 좋은 거 아닌데 저기 진짜 자리 쓰레기인데.
랜드마크 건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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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이스.
상관없음.
이게 마드로디나 걸려라.
마드리드를 걸려야
어, 안 돼.
아싸, 감사. 십이만 원.
걸려야죠.
돈 없어.
대박.
아싸.
아, 어,
<laughs>
저도 왜 마카오.
어, 또 와!
아싸.
가끔 가끔 얻는 게 행복한 거네.
에이.
일단
빠이. 나 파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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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나이스! 이제 드디어 독점의 기미가 보여.
어.
는 개뿔. 내가 사드린다.
아싸. <laughs> 돈 없어.
쌈 이거 지금 랜드마크 짓느라 돈을 다 썼지 않습 거의.
아니, 있는데요? 오십일만 원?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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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왜 제 거임, 씨.
서, 서울 가세요, 그럼.
마들이다. 가치는 마들 좋은데 왜 제 걸.
아와이.
감정적으로.
예.
야.
이렇게 짜잘한 돈을 모아서 하는 거예요.
님, 님,
예.
하겠지.
님 너무 짜잘해.
사야지.
사지를 찢어버리기.
아,
가겠지 이제.
사십달 죽는 소리 하고 자빠졌네.
로마 빨리 사러 가야 되는데.
제가
로마.
걸리겠지.
<laughs>
예. <laughs> 이겼음.
맞.
판단.
이건 백 퍼센트 제가 이겼음.
아, 진짜.
이건 백 퍼센트 제가 이겼다고요. 딴딴따라란. 아, 오사카 내가 사야 되는데.
하, 하.
대출, 어.
아, 망했다. 저것마저 인수당한 거야?
딴딴.
건물이 없어 돈이 많은데.
랜드마크 건설.
아, 치은 맞네. 아.
딴딴따. 어?
어, 싱, 싱파, 싱파, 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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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
와, 운 좋다. 오사카가 제일 좋은데?
가. 오사카를 해야 그. 아씨.
로마도 좋은데.
아, 진짜 내, 아, 진짜.
라인 독점을 막을 수 있죠. 오사카 해야지. 아싸.
서울만 남았어. 찬! 런던 올림픽.
오사카, 미사카.
오, 이백칠십. 아, 드립 no no. <laughs>
미카사.
이상한 기분.
미카사.
마사카.
여러분, 이 기분을 아십니까?
딴딴딴.
마초맨 미안해.
야,
어?
런던, 런던, 런던.
대출 시작. 인간은 대출이죠.
누가 마사카라 했는데.
설마 사카?
마사카.
어,
어.
어디를 가야 좋다고 소문이 날까?
산, 산타, 산타, 산타.
국세청.
이건
국세청 가요. <laughs>
<laughs> 국세청이래.
산타 이거 산타하고 산타하고 산타.
국세청을 세계여행으로 국세청 가는 사람도 있나?
아, 겁나 웃기다.
네, 여기 있잖아요.
어,
어, 서울이라. 근데 저 살 돈이 없어. <laughs> 아, 부시고 싶다.
아, 뭔데?
<laughs> 얼마네?
결정 너무 좋아한다.
어, 이, 많이 내네.
근데 어차피 국세청 할인 있음.
딴딴따란. 풋.
아, 남이준 씨 그러면 안 되죠.
뭐요?
독도 많이 가시네.
뭐요?
<laughs> 어서 오래잖아요.
어, 뭐야 저거.
저거 누구임? 미소나임?
미소라님 누구임?
가. <laughs>
비번 뚫은 거 아님?
<laughs> 가, 가, 비번 뚫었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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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뜬금없이 가라고요 하면 어떡해.
<laughs>
비번, 비번을 너무 쉽게 했잖아.
어. <laughs>
들 거라지. 나 런던 걸, 런던 걸린 망.
야, 영상 찍는 욕도 못하고.
음.
<laughs> 딴딴, 아, 딴딴딴.
왕. 제발, 제발, 제발. 잘, 나 이거.
아!
줄 알았어. 아, 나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
아, 런던 하나 걸리지. 쿨하게 런던 하나 걸리지.
쿨하겠대.
별로 안 비싼데.
<gasps>
아싸!
쿨하다.
예! 일 등!
내 줄.
아, 그렇게 생각하나요?
예.
그렇지만 망했어!
일 등. 어? 아, 뭐, 육만 원이야. 어, 십이만 원이네.
십이가 안 돼요.
아, 쉣.
상관없음. 돈 많이 산.
딴, 아싸, 감사. <laughs>
산타이거 부에노스 싱파울로 걸릴 것 같다.
딴딴.
뭘 이렇게 싸? 아, 다이스.
어, 저거 못 산다. 사나?
아.
오.
걸린다, 걸린다. 저기서 보면 한땅 걸린다.
아, 나이스!
헐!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변수 들 거임, 내가. 저기 걸려라, 그냥.
근데 안 걸리면 상관없는 거 아닌가?
잠깐만.
그죠?
여기서 산타이거 부에노스 싱파울로 걸릴 것 같은데.
컬러 독점. 컬러 독점. 딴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서,
런던만 걸리면 님 파사님. 힘내세요.
저는 런던 안 걸릴 자신 있음. 홀짝주사위라고 들어보심?
응, 응, 들어봄.
전 짝 걸죠. 어?
그래.
걸렸다. 예상대로. <laughs> 예상대로.
이제 인수를 하실까? 못하네.
아, 베를린이다.
예상대로.
인수를 하실까? 나이스!
오사카 걸리면 이제 좆되는 거다.
주옥되는 거.
쭉 되는 거죠. 근데 저는 런던 걸리면은 아싸!
이제 오사카 걸리고 돈 받다.
런던 아닌 것을 지금 감사하고 있는 거임. 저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니까.
아, 풋.
사과, 사과.
아, 겟앤푸드 <laughs> 싱파울로 업그레이드.
<laughs> 뭔 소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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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뭔
해야 되나?
그, 마드리드, 마드리드, 마드리드.
소리요? 이게 내가 으, 예.
아, 마드리드를 해야 되는데.
예, 런던 랜드마크 건설.
어. 이 저기도 망하고, 그 오른쪽에 있는. 아깝다, 진짜 오스카 컬.
아싸! <laughs>
화상해, 그냥.
아니, 매각하면 돼.
아, 오사카 외곽 고고.
니은, 니은, 오사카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아유, 뭐가 비싸? 아, 칠백 개네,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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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요?
어?
네, 저 신발이라 했어요, 저는.
자기 영상 욕도 안 해.
아니, 저 신발이라 했어요.
어?
어, 나 랜드마크도 건설했었네, 저거.
딴딴딴딴.
이제 이거 망했다고 봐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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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세 턴 남았어. 이제 이건 망했다고 하는 게임이네.
<laughs> 다시 사야 돼.
우리 이거 나가죠 한 다음에 저, 저 집 레벨 삼십입니다. <laughs>
아이, 형이 왜 그렇게, 무슨, 아이, 무슨, 왜!
예, 천만 원, 천칠백만 원.
마이!
<laughs> 런던 천칠백만 원 조심하셈.
아, 다행이다. 아, 프라.
그래, 아무것도 못해. 무인도, 예, 이겼다. <laughs> 이겼음.
쉬세요. 그냥 보석하세요.
역시.
어, 보석하, 아, 행운 역발, 우, 나이스.
어, 뭐야? 아싸, 이겼다. 예,
다 나갑시다.
이겼습니다.
다 나감.
아, 저, 저 인간이 진짜.
네, 초대하셈. 야, 저님도 진짜 못하네. 그쵸?
아, 멘붕.
찔리시죠? 에?
네, 저런 미준 씨한테 지자니.
뭐요?
남이준 씨라고요.
뭐요?
그냥 알아서 편집하세요.
뭐요?
알아서 편집하시라고요.
뭐요?
알아서 편집하시라고요.
편집 안 할 건데요?
그래요.
이제 님의 이름을 불러보죠. <laughs> 여기 이제 실명제가 됐어. <laughs>
당신의 실명제를 잘 쓰자고요.
어째서 이게 실명제 된 거죠?
이거 카, 이거 카드 조합 어떻게 풀어? 맞다. 이제 풀어야지.
어,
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어? 잠깐 내가 뭐로 했었지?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뭐요?
나랑 무한이 형은 빈민인데 H님은 저 남씨는 서민이네.
어, 잠깐만요. 이거를 키우려면은 님 빨리 초대하셈. 저는 이제, 이제 핸드폰에 두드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초대하셈.
핸드폰으로 모두의마블.
어?
그래서 피씨로 모두의, 모두의마블.
예, 좋은데? <laughs>
빨리 초대하셈.
아, 걔들 너무 재밌다.
<laughs> 뭐요? 아, 일단은, 일단 지금 여기서 이제 모델마으로 종료하고 저님 이제 푸르, 푸른별님이 하고 있는 그 게임을 하고 가겠습니다.
개재밌거든. 어?
머리, 가슴,
너무
어,
몸통.
뿅!
한 판 더 하셔야죠.
뿅! 뿅! 지금 다운받을 시간 있잖아요.
콜 콜 콜 콜 콜 콜 콜.
뿅!
No more room in hell.
뿅! 네, 그럼 뿅!
Play.